예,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갈등, 뭐 치킨 게임처럼 서로 어느 한쪽이 피하지 않으면 죽는 이런 게임 양상을 띠면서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총선, 어, 저는 뭐 당연히 그렇게 갈 것 같고요. 총선 이후까지 전개될지 참 주목이 되는데, 최근에 또 어, 뭐 맞붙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른바 검사 동일체의 원칙을 둘러싸고 어, 윤석열 총장은 어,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 있으니까 우리가 뭐 잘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추미애 장관은 그, 그 상명하복의 뿌리 깊은 문화, 어, 이 부분을 박차고 어, 나와야 된다라고 신임 검사 임관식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준석 위원장과 얘기를 나눌 텐데요. 어, 듣기에 따라서는 추미애 장관의 말은 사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얼마 전에 했던 얘기를 그대로 반박한 거기 때문에 뭐 신임 검사들을 대상으로 얘기를 했지만 어, 일반 검사들에게도 윤석열 총장의 어떤 힘을 빼는 그 좀 뭐 좀 더 세게 얘기하면 뭐 윤석열 총장의 에, 그런 검사 동일체 말 그런 건 안 들어도 된다, 뭐 이런 맥락으로도 해석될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지금 피의 사실 공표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게 계속 압박하기 때문에 수사의 자세한 디테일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음.
네네.
가치 판단을 하게 되어 있죠, 대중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최강욱 비서관에 대한 기소나 이런 거 있어가지고 저희는 언론에 나오는 것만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검찰의 내부 구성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공유되는 단계까지는 공유가 될 겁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뭐 이제 그 라인상으로 뭐 이성윤 검찰지검, 아, 중앙지검장이나 아니면 윤석열 총장한테 올라가면서 그 안에서 데이터를 놓고 아니면 수사 결과를 놓고 본인들이 합리적 판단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음,
근데 우연찮게 그 중앙지검장만 다른 판단을 한다는 거는 같은 사법고시를 보고 같은 사법연수원에서 동일한 원칙으로 교육받고 동일한 기준에 따라서 검사 생활 해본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만 판단이 다르다는 거는 그거는 검사 누구라도 이상한 상황으로 판단할 겁니다. 이건 검사 동일체의 원칙 때문이 아니라 한 사람만 다른 판단했다는 거는 그 사람이 뭐 소신이라고 해서 그랬다기보다는 다른 영향을 받았을 거라고 추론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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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에서 그러니까 계속 이 투쟁이 격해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씩 흘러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예를 들어 최강욱 변호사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은 최강욱 비서관의 얘기를 보면은 자, 그 증명서에 대해 가지고 정경심 교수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내역도 이제 공개가 되었고 어떤 경우 흘러나왔고, 그 다음에 또 그 최강욱 비서관이 변호사 시절에 아, 비서관이 그
비서관? 음,
발급해준 인턴 증명서라는 것이 십 개월 동안 주 이 회를 했는데 총 발급 시간이 열여섯 시간이라는 거예요.
음. 네.
그럼 이거부터가 어설픈 인턴 증명서인 게, 자, 십 개월 동안 한 달에 네, 사 주 정도 있다 치면은 여덟 회 아니면 십 회 했던 구 회 정도 했다 치고 한 달에 구십 회를 했다는 건데 열여섯 시간밖에 안 된다는 거는 조국 장관 아들이 가가지고 십 분 인턴하고 집에 왔다는 거예요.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애초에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 아마 검찰이 수사하는 일선 검사는 그 사람이 뛰어난 사람이든 오래 했던 사람이든 아니든 아니면 저 같은 법에 대해서 문외한 사람이든 사람이든 간에 봤을 때 어?
따져보면 물리, 물리적으로. 음. 음, 음, 음,
열여섯 시간 인턴을 했는데 구십 회 갔다고?
음,
이거는 보나마나 이거는 문서가 뭐 위조다, 허위다.
음, 네.
그러니까 기소를 해야지. 들어볼 것도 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아니면 들어보려고 했는데 여기 대해서 적절한 해명이 안 나왔으니까 뭐 이건 기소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정도 사안에 대해 가지고 혼자 뭐 신출검사도 아니고 혼자 판단이 다르다면은 당연히 그거는 그 조직에서 이질적인 사람이 누군지는 드러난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음, 네. 음. 지금 이준석 위원장이 얘기한 혼자라는 게 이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어, 얘기를 하는 건데, 이성윤 지검장은 얼마 전에 뭐 절제된 수사, 절차적 어, 정의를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결국 그 현재 같은 상황에서 절제된 수사를 요구하는, 강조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 정권 실세들 관련된 수사나 청와대를 향한 수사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좀 속도 조절을 사실상 어, 서울지검장 얘기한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뭐 진중권 교수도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저희가 그리고 시사저널 우리가 이거 보면서 그 방송에서 저희가 짚었던 것 중에 임종석 실장의 불출마 이유에 대해 가지고 사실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다 언급했었는데, 사실 보세요.
음, 네. 아, 아, 아. 네, 네.
임종석 실장이 불출마 선언했을 때랑 지금 이제 엉덩이가 들썩이고 있는 상황이랑 달라진 거는 그 사이에 검찰 인사한 거밖에 없어요.
음, 음, 예.
그리고 수사원직 좀 바꿔놓고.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들이 뭐 저는 오비일학이기 바랍니다만은 많은 국민들이 보기에는 어?
음,
뭐 완전 이거는 진짜 까마귀가 배를 먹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는 너무 맞아떨어진.
음. 아, 아, 아. 정지 작업을 하고 하는 거 아니냐.
네.
예.
아니 임종석 실장이 개인도 명예가 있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말을 번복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불출마 선언해야 되는 상황에 대한 해제가 있어야 될 텐데, 자숙하겠다는 의미였다면 자숙이 끝난 건 아닐 테고 뭔가 좀 부담스러운 게 있었다면 그 부담이 해제된 상황일 텐데 그게 무엇일까?
음, 음, 음.
저는 뭐 그거는 많은 국민들이 뭐 속 시원한 해명을 듣긴 어렵겠죠.
네.
하지만 의구심이 들 만한 사안이라고 봅니다.
음, 달라진 상황으로 미루어 봤을 때.
네.
추미애 장관은 뭐 어, 앞으로 좀 어떻게 갈까요? 이 뭐 윤석열 총장에 대한 감찰 문제도 나오고 기타 등등 하는데 결국 지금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총선의 영향 이런 것 때문에 청와대 수사를 일정하게 속도 조절을 할 수밖에 없는 시기로 좀 가는 것 같은데.
이제는 기소를 해놓은, 그러니까 그 이거죠. 그러니까 기소를 해놓은 사안만으로도 선거 기간 중에 재판이 진행될 거거든요.
예, 네,
지금 당장 뭐 정경심 교수의 어쨌든 발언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재판이 진행되면 노출되는 것만 봐도 국민들은 지금까지 판단을 유보하신 분이 있다면 그 재판 과정을 보면서 아, 검찰이 좀 더 옳았구나라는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수사를 새로 개시해서 여권과 충돌하는 것보다는 재판 과정에서 이제 냉장고에 있는 거 하나씩 꺼내서 내놓으면 되는 겁니다, 이제.
음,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저 냉장고를 계속 닫아놓으라고 했던 것이, 예? 냉장고에 하나로 꺼내, 하나라도 꺼내면 가만 안 둔다 이러면서 했던 것이 아마 선거 앞두고 여권에는 큰 악재가 될 것이다.
음, 음, 음. 그럼 추미애 장관이 뭐 꺼내줄 수 있는 카드가 뭐가 있을까요? 총선 전에 뭐 본다면 별로 없을 것이다.
저는 재판에 들어간 이상 별로 없을 것이다. 반전시킬 수 있는 카드가.
음, 음,
저는 왜냐하면 뭐 지금 인사라는 게 사실상 이제 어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그런 공작이었다면은 저는 수사는 이제 넘어간 단계니까, 네.
음,
공소 단계에서는, 공소 유지 단계에서는 뭐 제 생각에는
음, 당분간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은 좀 뭐 좀 휴전을 하지 않겠느냐?
네. 하지만 검찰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어떤 재판에서의 그런 양상들이 펼쳐지겠죠.
예, 어차피 재판은 열리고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것들을 검찰이 계속 이제 공개를 해나갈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검찰의 시간이 다시 좀 올 가능성이 높다.
예, 예. 그렇죠.
아, 이렇게 이제 이준석 위원장은 분석을 해줬습니다. 어쨌든 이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 또 청와대와 윤석열 총장 이 관계는 정권 어, 핵심으로서는 상당히 어쨌든 이 윤석열 총장의 존재 자체가 계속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고, 뭐 인사를 하긴 했지만 또 상당수 검사들이 지난번 기소 과정에서도 봤다시피 뭐 이렇게 회의를 통해서 기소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어쨌든 뭐 윤석열 총장의 뜻이 관철돼 나가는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아마 이 총선을 전후해서 또 한 차례 윤석열 총장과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펼쳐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